일본 톱 배우 스다 마사키 28와 고마츠 나나 25가 결혼했다. 스다 마사키와 고마츠 나나는 15일 SNS를 통해 결혼 사실을 알렸다. 두 사람은 스다 마사키와 고마츠 나나가 결혼했다는 것을 보고드린다면서 항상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신세를 지는 여러분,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오늘을 맞이했다. 정말로 감사하다고 말했다. 이어 아직 서툴지만 이 만남에 감사한다. 하루하루 마음을 풍요롭게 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 앞으로도 끝없이 작품을 통해 여러분과 따뜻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만날 무렵부터 변함없이 우리는 전우이며 마음의 버팀목이었다. 지금부터는 가족이 된다. 인생을 함께 생각하고 나아가는 것이 매우 기다려진다. 감사를 잊지 않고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겠다. 부부 모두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덧붙였다. 스다 마사키는 지난 2008년 제21회 주논 슈퍼보이 콘테스트를 통해 얼굴을 알렸다. 이후 2009년 TV 아사히 가면라이더 W에서 시리즈 사상 최연소 주연으로 데뷔했다. 이후 드라마 민왕, 35세의 고교생, 사신군, 수수하지만 굉장해 교열걸 고노 에츠코 시리즈 등에 출연하며 사랑받았다. 배우 활동뿐 아니라 가수로도 활동 중이다. 고마츠 나나는 2008년 잡지 미코 뿌끼를 통해 데뷔했다. 2014년 영화 갈증으로 데뷔했다. 이후 영화 사쿠라, 실, 폐쇄병동, 사무라이 검신 등에 출연했다. 특히 국내에서는 지난 2016년 빅뱅 지드래곤과 열애설이 불거지며 이름을 알렸다. 당시 지드래곤의 비공개 SNS가 해킹되면서 고마츠 나나와 지드래곤이 데이트를 즐긴 사진이 공개돼 열애설이 불거졌다.